정도? 쟤들 아이템 왜 이렇게 많니? 아무리 좋게 봐줘도 B 상위 A 하위인데? A 하위 너무 심한가? 제가 볼 땐 B 상급? B 상급? 일단 판자 정도에서는 좀 세니까. 일단 써봐야 알 것 같아요. 써봐야지 이 살인마의 진가를 알 것 같아요. 예. 비멸지는 창고 맥밀란이고. 아, 뭐 오라가 있다고 보이냐. 오케이, 저기 끝에 떴겠죠, 사람. 무조건 떠요, 저기. 저긴 안 갈게요. 저기 사람 있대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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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니들 거 아니야, 씨. 들어가요, 이거. 한 대? 최대 나, 4번이구나, 4번. 야, 뭔데, 이건 또. 야, 그만해. 아, 왜 그래. 발전기 돌려, 임마. 이 새끼야, 이 새끼야, 이 새끼야. 새끼야, 새끼야, 새끼야. 이 새끼야. 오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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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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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마. 나 살인마도 사람이야, 이 자식들아, 어? 살인마도 사람이야! 살인마도 사람이라고, 어? 저 거기 쓸 거 아니냐고? 능력 토큰 오른쪽을 더 쓸 수 있다고요? 잘 몰라요, 저. 손 떼라! 오른쪽을 꾹 누르면 계속 쓸 수 있다는 거예요? 오른쪽을 꾹 누르면 계속 쓸 수 있다? 그러면? 뭐 자꾸 뭐 똥궁, 똥궁 이런 소리가 들리냐? 오른쪽을 꾹 누르면 쓸 수 있는 건가? 나이스! 잡았어, 일단. 일단 잡았어. 그만해! 살인마도 사람이야! 살인마도 사람, 살인마도 사람이야! 살인마도 사람이야! 야! 살인마도 사람이야! 괴롭히기 컨텐츠 아니야!
괴롭히기 컨텐츠 아니야! <laughs> 컨텐츠 아니야! 나쁜 놈들아! <laughs> 괴롭히기 컨텐츠 아니야! 왜 그래, 나한테! 그만 돌려, 그만 돌려, 이씨. 환자. 그렇지. 지금 괴롭히는 친구 맞다고요? 씨발. 저거 돌리고 있지 않을까? 안 돌리네? 안 돌리면 뭐 어쩔 수 없지. 이쪽으로 쭉 갔겠죠 뭐. 아, 그러니까 우클릭으로 더 쓴다는 게 어떻게 쓰는 건지 모르겠어요 저는. 뭐 루이노 이득된 거 많고 여기 지나갔고 아마 로리가 지나갔나? 로리가 지나간 것 같은데? 그럼 저 발전기인가? 왜 이렇게 어렵냐? 이것도 지능캐 됐네. 이렇게 가면 짝지 못 들어가지 않을까? 아니 잘만 들어가네. 너 일로와, 너 일로와, 너 일로와, 너 일로와. 그러니까 그게 어떻게 쓰는지 모르겠어요 저는. 에라이 씨바. 뭐야 형 왜 안 도망쳤어 이거. 대답. 그렇지. 여기 보고 두면 되지 않을까? 살인마도 사람이야 사람. 이 새끼 사람이야 사람이야! 사람이야! <laughs> 살인마도. 오케이 오케이 해볼게요. 항상 체험이 중요한 거니까 그쵸? 여기 판자면 여기 창틀 이겼고. 그렇지. 얘는 뭐야? 어?
잡았다. 어떻게 잡았노? 클릭을 해야 되는 건가? 아, 이게 토롱하는 소리가 그거구나. 걸고. 저건가? 저거 사람인 것 같은데. 저 이렇게 사람, 여기 두 개. 열로 채워놓고. 여기 아직 안 뺐지? 그럼 여기 있단 거 아니야? 여기 있단 거 아니야? 있단 거 아니야? 여기 있단 거 아니야? 파 다 빠졌는데, 형님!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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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클릭이야, 클릭, 클릭. 오케이, 뭔지 알았어. 완벽히 이해했어. 완벽히 이해했어. 나 완벽히 이해했어. 예, 끝날 쯤에 한 번 더 누르고 이런 식인 것 같아요. 아, 깜상. 걸어서 뺐는데, 얘. 살렸네. 뭐 어쩌라고. 응, 알았어. 이따 들어줄게, my honey. 안 돼. 뭔 느낌인지 정확히 이해했어. 대답. 뚝배기. 들고. 자카 있지 않을까? 걸고. 완벽히 yes. Yes. 저 왜 자꾸 저기 있노? 아, 좀 가라, 형님. 아, 캠핑해, 자꾸 그러면. 어? 캠핑할 거야. 알았지? 안 왔을 거라 생각을 하고. 어허, 어허! 어허, 이거. 판 다 빠졌는데, 이거. 판 안 빠졌네? 미안. 대다 썼다, 이거. 으악! 분노가 많으니까 그냥 따라갑시다, 이거. 따라가도 될 것 같은데? 분노 1? 어? 이거 잡으면 되나? 아니, 이것도 어디 갔어? 어허. 아니, 있다. 안에 신음소리. 아, 근데 반부조 없으니까 너무 불편하긴 하다. 와, 개꿀.
가지 않나, 한 명? 이거 죽지 않나, 이거? 얘 대답도 없을 텐데, 이거. 제발. 아! 아! 잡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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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다. 아, 기본치. 그렇지. 잡으면 잡아야지. 도와서 들고. 걸고. 한 개 남았네. 얘 죽네? 오, 잠깐만, 잠깐만, 저거 막아야 돼, 저거 막아야 돼. 저 막아야 돼, 저 막아야 돼, 저거 막아야 돼. 막아야 돼, 막아야 돼. 막아야 돼, 막아야 돼, 막아야 돼, 이거. 막았다, 막았다. 이거 발전기 뭉쳤는데? 발전기 뭉쳤다. 이런 게임 끝났지. 여기 지키면 되잖아. 끝났어요, 이거. 게임 끝났네. Game is over. 게임 끝났어요, 이거. 여기 지키면 돼. 열쇠 없었지 않았나? 갈 필요 없어요. 이거, 저 차간 될 때까지 그냥 여기서 기다리면 돼. 나 존버 타면 돼, 이거. 갈 필요 없어. <laughs> 여기 막 뭉쳤기 때문에. 이거 그냥 차간 될 때까지, 한 반 정도 차간 될 때까지 좀 있다가. 열쇠는 못 쳐야지. 이제 대가리. 이거 잡겠는데, 이거? 아, 이거 창틀이라서 못 잡겠다. 아, 이제 우클릭을 못 푸네, 이제. 우클릭을 못 푸네. 여기 차간 될 때까지 기다리자. 우리 따라갈 필요도 없고, 여기 차간 될 때까지 기다리면 돼요. 여기 발전기 뭉쳤잖아. 아이고, 형님 게임 터졌다, 이거. 발전기가 뭉쳤다. 어떻게 해야 된다? 줘야 된다. 왜 다 빠지지 않았나? 참. 아니, 할배 기침소리 나는데? 부수고. 오케이. 와우, 형 잘한데? 좀 뻔하긴 했어. 뭐야? 뭐야? 그럼 이러면 죽었잖아.
오케이. 완벽히 yes. 빨리 가야 될 것 같다. 깜상 먹여야 돼. 창틀에선 약한데 확실히 일자존에서는 진짜 세네. 두 명 컷. 저기 한 명 돌리고 있고. 어이 어이, 손 떼라고. 깜상 안 칠게요 이거. 여기도 한 명 있었던 것 같은데 아닌가? 아으, 그렇지. 뭐야, 게임 끝났네? 돌리고 있었다 이거. 같이 돌리고 있었다. 아, 이거 부상당한 상태가 아니라서 소리가 안 들린대. 출구 여기 두 개거든요. 나 막을 수 있어. 아, 그냥 겁시다 이거. 루제징이 싫다. 걸고. 막을 수 있나 이거? 아, 못 막네 이거. 까비. 아, 근데 준구 나쁘지 않은데? 막 그렇게. 그만해, 그만해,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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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쳐버릴 것 같아요. <laughs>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미치겠네 진짜. 나쁘지 않네. 뭐 미션 있었네? GG.